안녕하십니까, 시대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디퓨저를 갖고 왔는데요. 디퓨저마다 종류가 있고 또 디퓨저를 설치하는데 방식이 또 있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 양쪽 끝에 있는 거는 사각트리라 해서 각형 디퓨저, 그리고 이쪽에는 각의 원형이 돼 있어 가지고 각 원팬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 원형 디퓨저, 이거는 원에 원형이 있다 해서 원팬 디퓨저라고 합니다. 자, 기억하세요. 일반 각형, 일반 원형, 이제 각의 원, 각 원팬 디퓨저, 원에 원이 들어가서 원팬형 디퓨저, 이렇게 네 종류가 있고, 그리고 이 뒤쪽에 이제 덕트 연결 라인, 지금 제가 갖고 온 건 150파이인데 100파이, 125, 150, 200파이 이렇게 종류별로 주문이 가능합니다. 이제 설치 방법에 따라서 일반 피스로 고정을 하는 방식이 있고 이렇게 행가 타입이 있는데, 보통 피스 타입을 보시면 외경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를 천장에 이렇게 고정시키고 피스를 이렇게 바꿔주는 타입입니다. 그거는 일반적인 디퓨저는 다 피스 타입입니다. 자, 일반적으로 행가 타입들 보시면 지금 눈엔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 보시면 여기 피스 보이십니까? 지금 피스에다가 이런 평철하고 볼트를 저희가 두 개씩 포함시켜 가지고 배송해 드립니다. 여기 보시면 구멍에 이거를 볼트를 끼워 넣습니다. 끼워 넣으면 이렇게 올라오겠죠? 그러면 지금 고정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이게 천장이라 보면 이 걸어놓은 먼저 천장에 이거를 행가를 고정을 시켜 놔야 됩니다. 평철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제 밑에서 이거를 이제 볼트를 끼우시면 이렇게 딱 끼시면 이런 식으로 천장에 딱 걸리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죠? 지금 보이시는 각도가 이 디퓨저가 설치된 모습입니다. 그러면 천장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겠죠? 팔 아픕니다. 자, 이런 타입들을 보시면 여기 날개 보이시죠? 이런 날개. 제 날개를 한번 닫아볼게요. 자, 보이시죠? 이게 뭐냐? 공기량을 조절하는 겁니다. 디퓨저를 설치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 열림, 닫힘 이 표기 돼 있죠? 이거를 돌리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열고 닫힘을 해가지고 공기량을 조절해가지고 댐퍼 역할을 하는 겁니다. 댐퍼 역할. 이런 원의 원, 원팬 디퓨저, 각의 원, 각 원팬 그런 것들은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꽉 껴놨는데 꽉 안 꼈을 때 이런 식으로 틈이 있습니다. 이렇게 틈이 발생을 합니다. 그러면 이거를 쪼은다고 이렇게 돌려서 꽉 밀폐를 시켜주면 공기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안에 빵떡이 들어간 타입들은 이런 식으로 돌고 열리고 하면서 이제 지금 이게 틈이 보이시죠? 제 손가락. 근데 지금 꽉 껴놓은 상태에서는 제 손가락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일로 이렇게 이래가지고 공기량을 조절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행가 타입을 설치하실 때 중요한 게 있어요. 이거를 그냥 설치하시는 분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지금 여기 보이시면 볼트로 해서 행가 천장에 걸었다고 가정하에 이렇게 설치하는데 제가 지금 이거를 빼놨어요. 이게 이 구멍에 들어가는 건데 이거를 빼놓은 이유가 일반적으로 일반 초보자분들이 나 아니면 자가 설치하신 분들이 이 상태에서 보면 구멍이 보이긴 해요. 근데 이거를 안 빼고 이렇게 고정을 했을 때는 볼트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꽂혀야 잘 되는 건데 드라이버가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기스가 나기도 하고 볼트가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편하게 설치할 때는 이거를 빼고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볼트가 부러질 이유도 없고 이게 기스가 날 이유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이거는 설치 노하우입니다. 노하우.
이렇게 디퓨저를 보면 앞선 영상에서 저희가 디퓨저 팬을 설명드렸죠. 디퓨저 팬. 덕트 연결 시 이렇게 딱 연결을 해가지고 천장에 이렇게 설치를 한 겁니다. 그러면 공기를 빨아들일 수도 있고, 왜 우리 저기 노래방 같은 데 가보면 에어컨 대신 이런 걸 설치해가지고 이걸 거꾸로 해버리면 공기를 뱉어냅니다. 그거 아시죠? 누나 노래방 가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에어컨 밑에 바람 밑에 더워가지고 막 이거 노래 부르고 힘들면 막 이렇게 하잖아. 막. 이 디퓨저 팬 같이 쓰시면 정말 좋습니다. 그런데 또 한 가지가 뭐냐면, 이런 타입들은 너무 깊숙하게 돌려놔가지고 밀폐를 시켜버리면 볼트가 이렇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걸 바로 이렇게 설치하기에는 날개가 이 볼트가 다니까 이 볼트를 커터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든, 이거를 좀 떨어뜨려 놓고 소켓 그거를 하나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하시든, 그거는 현장 상황에 따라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저희가 디퓨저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뭐 건물이나 그런데 천장 보면 저희 이제 환풍기나 이런 디퓨저 팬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야 환기도 되고 또 에어컨 바람을 또 시원하게 뿜어낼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모르시는 거 있으면 연락주세요. 아시겠죠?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